이천십구 년 오월 일반인과 경제계 전문직 종사자를 대상으로 엘지에 대한 인식조사가 행해진 바 있다. 대중들이 엘지에 대해 떠올리는 이미지는 긍정적, 청렴함, 그리고 정도경영으로 집약되었다. 즉, 일반인과 전문직 종사자 할 것 없이 엘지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본다는 대답은 전체 응답자의 구십 퍼센트를 넘었다. 엘지는 삼성과 비교해 만년 이 등이라는 느낌이 있지만 그룹 이미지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대한민국 일 등 기업이었다. 엘지 오너가 가, 의 청렴성을 묻는 질문에도 전문가 팔십구 점 오 퍼센트가 다른 대기업과 달리 청렴하다는 응답을 내놨으며 엘지가 한국 사회에서 정도 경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본다는 긍정응답 역시 전문가 구십사 점 사 퍼센트, 일반인 팔십사 점 일 퍼센트 할 것 없이 압도적으로 높았다. 이런 엘지그룹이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일 청소용역업체 변경을 통해 엘지 트윈타워 청소노동자 팔십여 명을 집단 해고했다. 청소노동자들은 엘지그룹의 지주회사인 주 엘지에서 백 퍼센트 출자한 자회사인 에스엔아이 코퍼레이션과 청소용역 계약을 맺은 지수인코퍼레이티드에 고용되어 있었는데, 지수인코퍼레이티드는 구광모 엘지그룹 회장의 고모인 구미정 씨와 구원미 씨가 절반씩 지분을 나눠 소유한 회사였다. 지수인코퍼레이티드 측에 의하면 고객사가 건물 관리 업무 서비스에 대해 불만족스러워할 뿐만 아니라 청소노동자의 근로계약이 만료됨에 따른 조치였다고 밝혔다. 그러나 청소노동자들은 노동조합 결성이 해고의 이유라고 주장했다. 엘지 트윈타워 청소노동자 집단 해고 논란이 확산되자 구미정, 구원미 씨는 자신들이 보유한 용역회사 지수인코퍼레이티드의 지분 전량을 매각하고 관련 사업에서 손을 떼기로 했다. 그러나 지수인코퍼레이티드는 그동안 엘지와 별개의 기업으로서 독자적인 경영활동을 해왔으나 특수관계인 소유에 따른 일감 몰아주기 논란을 근본적으로 해소하기 위해 이번 지분 매각을 결정했다는 엘지 측의 설명에서 알 수 있듯이 근본적인 문제는 여전히 자행되고 있는 대기업의 일감 몰아주기에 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대기업 집단에서 일감 몰아주기와 같은 내부 거래가 좀처럼 줄어들지 않고 있는 현실에 있다. 이천이십 년 공정거래위원회 발표에 따르면 총수가 있는 상위 십 대 대기업 집단의 내부 거래 비중이 전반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전체 분석 대상 계열사 천구백오십오 개 중 천오백이십칠 개사에서 내부 거래가 존재하고 있었으며 이 중 육백육십팔 개사는 내부 거래 비중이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인 것으로 확인되었다. 조사 대상 중 내부 거래 비중은 셀트리온이 삼십칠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에스케이 이십육 점 영 퍼센트와 태영 이십일 점 사 퍼센트 등이 뒤를 이었다. 또한 절대금액 면에서는 에스케이가 사십일조 칠천억 원으로 가장 많았고 현대자동차 삼십칠조 삼천억 원과 삼성 이십오조 구천억 원 역시 심각한 수준이다. 더욱이 공정위 조사 결과 일감 몰아주기, 사익 편취, 규제 사각지대 회사의 내부 거래도 눈에 띄게 늘었던 바 대기업 오너 일가에게 묻고 싶다. 코로나십구 재난 시기 과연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나.